이것도 하나 배웠네요. 마늘밭에 풀 뽑을 때는 이 칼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왜 칼을 갈아주세요?
이게 묵덕거리면은 잘 안 잘라지더라고요.
예. 근데 이거 풀 뽑으시는데 왜 칼로 해요?
아니, 이거 냉이만 잘라는 거예요, 냉이만.
냉이.
냉이만. 냉이.
다른 풀은 잘 뽑히고 냉이가 잘 안 뽑혀요?
예. 냉이만.
아,
이거는 잘못은 마늘까지 쑥 뽑으면은 그냥 써요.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잘못하면 마늘 잘라지고.
예.
이게 너무 아파서.
칼로 그냥 도려내시는 거예요, 그럼?
<laughs> 근데 이게 힘들어요, 힘들어, 이거.
이런 풀은 뽑히는데 냉이가 잘 안 뽑히더라고요.
예. 이거.
예.
안 뽑히고.
아, 뽑히지가 않고 그냥, 그쵸. 냉이 잎사귀가 그냥 끊어지더라고요.
예, 예. 이게 뿌리 밑으로 해야 되는데.
뿌리 밑으로요.
예. 이거 잘못하면은
예.
마늘 잘라, 마늘.
아, 마늘 자르지 않게 조심해서?
예. 들어간 뽑히고. 뿌리까지 안 자르면 이렇게 자르면 싹 여기서 나온다고, 이거.
예.
이거.
아, 냉이 싹이 다시 나온다고요?
뿌리가 이렇게 잘라져.
예. 요런 거는 그냥 뽑히잖아요.
못 뽑힐 때도 있구나.
아, 안 뽑힌다.
예. 그러면
예, 이거는 뿌리까지 다시 잘라줘야 되겠네요.
뿌리까지 이게 잘라져. 완벽하게.
육종 마늘 치고는 상당히 얘가 빨리 컸어요. 다른 집보다.
더군다나 또, 얘다가 또, 부직포
예.
씌워갖고서,
부직포를 씌웠더니 토종 육종 마늘인데도 이 정도로 굵어요.
예.
잎사귀는 뭐 5장? 이 정도네요.
심한 이 온도가 있어갖고서, 이 대가 굵어져요, 대가.
예. 예.
마늘은 무조건 대가 굵게 하거든요.
부직포를 씌웠더니 확실히 대가 굵어진 거네요.
예, 예.
작년에 무슨 마늘 또 자르더라고요.
마늘이 똑 잘라지지 않게.
<laughs>
그러니까 요런 건 어릴 때 뽑으면 뽑히는데 여기는 부직포를 씌워놨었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는 못했고 부직포를 막상 벗겨놓고 보니까 풀이 이렇게 자라있는 거죠.
네.
네, 특히 냉이는 그냥은 잘 안 뽑혀요.
이게 조금만 더 크면은 뿌리가 푹 뻗어버리면 안 뽑혀요, 이게.
예. 아, 뿌리가 뻗어버리면.
네. 네.
우리는 그래도 그 마늘 심고 나서 풀약을 바로 해가지고 풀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네.
근데 비 때문에 풀약을 못 하셨더니 그냥 풀이 너무 많네요.
그때 두 번 줬을 것 같은데. 심고 나서
예.
줬으니까 그냥 풀이 있다고요.
예. 그래요. 심고 나서 풀약을 줬더니 풀이 없어요. 근데,
이걸 하시가면 이렇게 던질라고 했더니, 깜짝이서 두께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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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 되는 거야.
네. 아, 아이고, 이렇게 커요.
그래갖고 내가 이렇게 된 거죠.
또 이 뿌리가 남아있으면 또 나온다 그랬죠, 싹이.
예.
우와. 예.
냉인데, 이러니까 금방 커져 있고 막 여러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그래요. 근데 이제 이게 마늘밭에는 풀약을 꼭 해야 되겠네요.
<laughs>
아, 여기 비료 주셨네요.
네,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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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직포는 그저께 벗기셨나요, 그럼?
예, 그래.
그저께 벗기고 어저께 비료 주고, 그러면 약은 몇 번 해줘야 돼요?
근데 이번 주 나중에 이제 와서 이파리가 눌러놓으면 한번 더 줘야
예. 아, 잎사귀가 놀놀하면 한 번 더 줘요. 또 비가 언제 온다고 해요, 우리?
비요?
예.
화요일 나야 돼.
화요일날?
예. 이거 비로 줬어요?
비료? 네. 비료 줬어요. 이거 무슨 비료예요?
복합.
복합비료예요? 자, 근데 이건 육종 마늘인데 진짜 커요. 우리 육종 마늘은 요만한데 여기 육종 마늘은 굉장히 커요.
이렇게.
어디가 일찍 심은 건 안 하네.
근데 일찍 심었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안 자랐을까요? 요만해요, 대부분 다. 이파리가 한 3잎 정도?
지금 대부분 다 그래요.
다 그래요? 그러면 아저씨네는 비결이 뭐예요?
미리 심어버렸어, 그냥.
아, 일찍 심은 게 비결이에요, 그러면?
예.
근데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자랐을까요?
근데 중간이, 있었다고, 중간이.
중간에 요랬어요?
예.
예.
안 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또 콜락 써버렸지.
아, 이거 토종 육종 마늘인데 부직포를 씌웠더니 이렇게 컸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다른 마늘들은 막 싹이 많이 나고 잎사귀도 컸는데 이 토종 육종 마늘은 뭐 싹이 좀 늦게 나더라고요.
지금 이게 대부분 보면 조그마해요.
네, 맞아요. 우리가 조그맣더라고요.
예, 예.
이런 크로바, 이런 토끼풀은 좀 미리 이렇게 해놔야 되겠죠?
아니, 그냥 두세요.
그럼요. 왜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제, 이거 얘기지, 이거.
네.
이게 이제 마늘 크면, 그늘지만 땅속으로 들어가요.
예. 아, 작은 건 오히려 들어가요?
예, 이게 크면.
그냥 마늘이 크면?
예, 예.
그럼 그냥 둔다고요?
그냥 둬야지, 이거.
에이, 다
뽑을 수도 없어요, 이거. 이게.
여기에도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는, 이거 마늘 크면은 땅속에 들어가요, 이거는.
예. 아, 들어가요? 근데 여기는 이런 풀이 많은데요? 어허.
마늘 같은 이거 아니에요.
예. 이건 바랭이죠?
그 종류가.
이거 바랭이라 그래요?
예, 예.
아, 마늘과 풀이 은근 많아요. 아, 이 풀. 아이고, 풀 참 뽑는 것도 큰일입니다. 자, 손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잘 뽑혀요. 자, 여기에도, 이거. 자, 잘 뽑히는데, 더러 그냥 뽑히지 않고 끊어지는 것들이 있네요. 우와, 냉이가, 우와, 냉이가 이렇게 커요. 자, 냉이도 뽑아볼게요. 우와, 냉이가.
마늘을 좀 이렇게 젖히고 땅이 축축해서 잘 뽑히네요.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안 뽑히는 것도 있어요. 자, 여러분은 마늘밭에 풀 뽑으실 때, 무엇으로 뽑으시나요? 이건 냉인데 부직포 속에서 엄청 컸어요. 뽑히기도 하는데 그냥 잎사귀가 끊기는 것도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그냥 끊겨버려요. 그래서 칼로 풀을 뽑습니다.